팔월 이일날 돼지띠는 어떨까? 돼지띠, 돼지띠를 보자. 야, 돼지띠. 돼지띠 재수받으라. 야, 돼지띠 팔월 이일날 재수받으라. 팔, 팔월 이일날 재수받아. 재수받았다면 다 됐지. 더 이상 볼 것 없다. 팔월 이일날 돼지띠들 팔월 이일날도 재수받고 모든 걸 다 재수받자. 팔월달 내내 재수받자. 팔월 이일날 돼지띠 재수받고 팔월달 내내 재수받자. 어, 돼지띠들 재수받자. 좋다. 얼쑤 좋다. 어, 딴 거 볼 필요 없다. 자, 팔월 이일날 재수를 마치겠습니다. 예. 점사비는 오만 원입니다. 점사비는 오만 원입니다. 천희님, 재수 점사비는 오만 원입니다. 전화 주시면 계좌로 보내드려요.